남양주시가 오는 7일부터 21일까지 보름 동안 경기동북부 공공의료원 유치를 위해 범시민 서명운동을 시작합니다. 서명운동은 남양주 시민뿐만 아니라 해당 정책에 관심이 있는 자를 대상으로 온·오프라인 동시에 진행됩니다. 2일 시에 따르면 앞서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경기동북부 공공의료원 유치종합추진계획을 보고받았습니다. 이에 시는 남양주시 이통장연합회 등 사회단체, 백봉지구 종합병원 추진위원회, 평내호평러브, 평내호평모여라, 호평내맘놀이터, 평내호평발전위원회 등 지역 커뮤니티, 남양주 전 지역 국회의원 당선자 도시의원 등을 민관정 협의체로 구성했습니다. 협의체는 오는 7일 범시민 서명운동 개시에 맞춰 평내호평역 광장에서 발대식을 가진 후 범시민 서명운동을 홍보하고 경기도의료원 유치 TF 회의 시 수립된 유치 전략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발대식을 기점으로 협의체는 범시민 서명운동 지원 및 참여 독려, 정책 토론회 등 다양한 방법으로 공공의료원 유치를 위해 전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경기동북부 공공의료원 유치 서명운동 참여는 홍보문에 표기된 QR코드를 통해 시 홈페이지 서명 게시판에 접속한 후 가능하고 각 읍면동 사무소에 방문해서도 서명할 수 있습니다. 남양주시는 공공의료원 유치 예정지인 백봉지구 종합의료시설 부지에 공공의료원이 건립되는 경우 해당 토지를 무상으로 사용하게 할 방침입니다. 주광덕 시장은 경기동북부 공공의료원 유치에 대한 시민 염원을 하나로 모아서 그 뜻을 경기도로 전달할 것이라며 소속 공직자 모두가 범시민 서명운동을 비롯해 유치활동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성공적인 공공의료원 유치를 위해 민관정이 하나가 돼 각자의 위치에서 전방위적인 유치활동을 전개해 나가야 한다며 민관정 협의체 구성을 지시한 바 있습니다.
예, 남양주시는 현재 74만 인구를 가지고 있고 향후 100만 도시입니다. 배후의 구리시 양평군, 가평군까지 합하면 120만의 경기 동북부 지역입니다. 이곳에는 현재 이렇다 할 종합병원이 없는 상황이어서 우리 경기 동북부 지역 도민들의 의료 서비스 개선을 위하여 경기도립 공공의료원 유치가 확실하게 필요하고 경기도민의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도 경기도 공공의료원은 남양주에 유치되어야 합니다. 남양주시의 강점은 이렇습니다. 일단 만여 평의 종합의료시설 용지를 확보하고 있고 이 만여 평의 토지 전체를 경기도에 무상 기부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외진 곳이 아니라 고속도로와 전철, 간선도로 모든 사통팔달의 요충지입니다. 그래서 공공의료원 하면 세금 잡아먹는 하마, 병원은 있지만 의사가 오지 않고 환자가 오지 않는 그런 곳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남양주 백봉지구는 많은 의료 수요가 있고 또 가장 요충지 중심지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경제성이나 의료원 운영에 있어서도 여타 경쟁 도시 어느 도시보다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의료원입니다.
네, 잠시 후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는 무음이나 진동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남양주뿐만 아니라 경기도 발전을 위해서도 우리 경기 북부의 새로운 도립 공공의료원은 남양주시 백봉지구에 유치되는 것이 가장 정답이고 경기도 발전의 지름길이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는 무음이나 진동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경기 동북부 지역의 지역 완결형 의료 체계를 확보하기 위한 힘찬 첫걸음이 오늘 시작됩니다. 남양주 시민뿐만 아니라 구리 시민, 양평군, 가평군, 경기도민들의 숙원 사업이 바로 경기 동북부 지역의 공공의료원 유치입니다. 우리 남양주시에서는 시민단체들, 또 시민들, 그리고 여야를 막론하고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 모든 정치권 인사, 그리고 우리 남양주시의 3,500명 공직자, 그리고 74만 시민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반드시 우리의 숙원 문제, 경기도 공공의료원 남양주 유치 확실하게 해결할 것입니다.